그러니까 평소에 제기차기 많이 했으면 됐는데. 어?
근데 아마 내일 멍 올라오지 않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좋았다.
살릴 수 있다!
그렇지. 나이스다, 나이스.
뭐야, 공격수 바뀌었어?
아니 아니. 어?
아, 바뀌었는데?
아, 바뀌었네 바뀌었네.
됐다.
저 친구 일본인데.
일부 아니야? 형한테 반말한 거야 지금? 형이 지금 얘기하는데 반말한 거야?
근데 형님, 근데 형님 보고 계시던데요?
어, 아니 아니.
그치?
형님한테 한 거야. 나도 형님한테 한 걸로 들었어.
아,
누가 봐도 형님한테 반말한 거야.
그만해, 우리 팀이가 봐줬어. 치킨으로 와인 시켜 빨리.
형님, 형님.
괜찮아 괜찮아. 빨리. 아.
형님 아까 얘기했어요. 빨개진 거야?
어.
형님, 우리 팀 남아 있어야지.
제 이름 뭐야? 제 이름 뭐야?
오케이. 두 마리.
유형 아까 내가 이거 했다가 제재 먹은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 아까 제재 어, 어울리면서 어울리면서 어, 어울리면서 커플링 들어와가지고.
누구랑 누구랑 킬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오헤이.
아.
오케이. 여타 여타.
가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어, 아, 살았다 이거 살았다.
까비 까비.
하나 더 가자.
연타 한번 가자. 연타 한번 가자. 연타 한번 가자. 연타 한번.
가샤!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 예. 아헤.
이 대 이, 이 대 이.
못 봤어. 간거 아니야?
자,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킬!
오케이.
신발하고 오 대 삼 싸워봐.
아, 그렇네 그렇네. 아, 맞아 맞아. 자세 자세 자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톡방 톡방 톡방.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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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멋있다 멋있다. 인정 멋있다. 인정 멋있어. 인정할.
아, 좋다. 아, 아유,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아축구 먼저 보세요.
오케이.
아, 현철이가 이거
나이스 볼!
좋지.
받았다.
오케이.
나이스!
가자!
철수해.
동점이다!
가, 가, 배고프다.
마지막 게임이야?
결승전.
아, 장터 삼겹살 가자고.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
어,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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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연타면 되겠다, 연타면 되겠다.
아이고, 까비.
아, 어. 오케이.
아, 나이스!
가자!
가자!
오, nice, nice, nice 배.
오케이!
나이스 배.
야, 국분 드려 아까 국분 남은 거.
잘 더, 잘 더, 헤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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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이고.
와, 응원봉 나왔다, 응원봉.
어, 지겠는데요, 근데?
아니라고 그러던데?
연타한 거잖아요.
어우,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잘 잡았어. 헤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이씨.
형님 지금 드셔야죠. 고깃값 많이 안 나와요.
칠 대 육이에요, 칠 대 육.
오케이. 아, A가 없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게 어디 있으면 지금 떨어진 거.
오히려 좋아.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 예.
저거는 센터 잡아야지. 어, A, A, A. 아, 오, 오케이. 잘 봤다, 잘 봤다. 나이스 토스, 나이스 토스, 나이스 토스.
어, 좋다. 에이.
아이고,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이게
앞에, 오케이. 됐다. 에이.
아,
아하.
찬스볼.
오케이, 좋아. One, two.
가자, 가자!
연타. 그렇지. 아유.
아니야, 차야 돼.
차야 돼, 차야 돼. 연타 아니야. 잡았다. 오케이.
어, 재훈 씨 좋아.
꺾는 거 하나 나오면 기가 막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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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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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
아니 수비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찰 데가 없어. 딱 보면.
왔다!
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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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왔다! 현철이야 왔다!
에이!
자.
됐어.
오케이.
십 점에 십 점, 십 대 육.
아, 쉬어.
십 점?
하자.
아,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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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유, 야구 경기 가보시면 다 하더만. 그래야 쌤이야. 그래 재밌는 거.
예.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아, 승민, 승민이 형이 하고 있어, 승민이 형.
어, 말이 나 민족 말이 오케이.
범인이 형이 있었어. 혼자 했어, 혼자 했어. 혼자 했어, 혼자.
아니, 세팅도 완전히 꺾으라고 줬어.
근데 홍원장이 진짜 어떻게 찰지 몰라. 자, 승민이 형 조용, 승민이 형 조용.
나이스!
괜찮아, 십일 대 칠, 십일 대 칠.
아, 이겼어요.
서브가 지금 헷갈려요.
아, 오 초 지났구나.
해야 되는데
그치, 이래나 저래나 실 점이면.
네.
어우.
아웃, 아웃!
아, 이겼다, 이겼다.
아, 치, 치.
백 번 났지.
영어 잘 참아줘야지.
이부에서 호랑이 해.
네, 저희 오늘 사, 사 등 했어도 이 부 다시 내려가야지.
아, 내년에 그건 아니 하반기에 또 헤어지 잡아야 되네.
아, 하나 더 집중.
십삼 대 굴려서. 아! 앞으로 한 점! 하나만 더 하자!
우승해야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어, 우승이 올라가. 이, 이, 이 준우승이니까.
좋아, 좋아, 좋아.
오.
조금만 올라가 올라가.
한 번만 더 하고 올라가자.
아니 빠져줘야 나 같은 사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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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고 살지.
예?
아니 말인데 마린이었으면 고생하지.
예, 그죠, 그죠, 그죠.
말인데 마린이었으면.
잘, 잘했다 잘했다.
아니 말인데 말이었으면 내가 나간다 했어. 얘가 이렇게 타고 내가 이렇게 타고.
죄송한데 잘하네.
됐다.
어우, 야.
와.
잘 받았다.
나이스. 가자.
찾아 찾아
간다!
가자.
가자!
찾아 찾아 찾아.
짜!
조용해.
아니, 우리는 잘 찬 거라니까. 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저, 저.
아!
아 이거 끝났으니까 끝났으니까 끝났으니까. 아, 잘했다 잘했다.
아, 우선 이 부, 사 부 우승. 오케이, 두 개 잡았음.
이 부 우승 삼 등.